중국 속담 격언 하나 보도록 하죠. 발음 잘 듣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중국어는 뭐, 무엇보다도 발음이 중요합니다. 只要功夫深，铁杵磨成针。只要功夫深，铁杵磨成针。 밑에 설명부터 볼까요? 只要功夫到了家，哪怕是很粗的铁杵也能磨成细针。只要功夫到了家，哪怕是很粗的铁杵也能磨成细针。只要다만 뭐뭐 하기만 하면 功夫到了家，到家란 말은 절정에 이르다, 최고도에 달하다, 완숙해지다 이런 뜻입니다. 이 노력이 공부, 노력, 재주, 솜씨, 노력이 또는 그 재주가 최고도에 달하게 되면은 나파 아, 설령 비록 很粗的铁杵 아주 굵은 쇠로 만든 절구공이라도 能磨成细针 가느다란 바늘로 갈아서 가느다란 바늘로 만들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只要功夫到到了家，哪怕是很粗的铁杵也能磨成细针。只要功夫深，铁杵磨成针。 어? 다만 노력만 아주 깊다면 노력만 또는 그 재주가 절정에 달하게 되면은 쇠로 만든 절구공이도 가느다란 바늘로 만들 수 있다는 속담입니다. 자, 잘 기억해 두십시다.